응아 다 했어요? 응아 힘줘. 응아. 자, 응아 해주세요. 응아, 응아, 응아.
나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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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요.
어? 응아. 휴지 줄까? 휴지 줄까? 괜찮아?
네.
뭐 줄까?
어디,
휴지?
어디, 어디.
휴지, 휴지. 자, 휴지 뜯으세요. 자, 뜯고 닦아야지. 닦고, 닦고.
말고.
가자. 출발. 가요. 자, 문 열고. 영자, 영자. 차 타고, 차 타고. 이거 아니고 반대쪽 문이, 반대쪽 문. 반대쪽 문. 반대쪽. 준이가. 준이 어디 가요? 밖에 나가요? 밖에 나갈까? 네. 엘리베이터 문 열고 이제 갑시다. 갈까요? 자, 가자. 뿅뿅뿅뿅뿅. 이제 놀러 갈까요? 드나, 드니야, 안녕. 손 한번 흔들어 주세요. 자, 이거 내리고, 내리자. 내리고, 내릴까요? 내려주세요. 내려야죠. 아빠 손 잡아주세요. 내릴까 말까? 네, 내리고 가자. 우와, 저거 뭐지? 이다 저거 뭐야? 우와, 이거 뭐지? 대굴대굴 모험 놀이터네. 우와.
나올까?
아이고, 이거.
저거부터? 저거 오세요. 그러면 가자. 이건 올라갈 수 있겠다, 그지? 올라가자. 자, 이제 손잡고. 자, 형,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아이고, 힘들어?
좋아.
힘들어. 힘들어요.
가. 가. 나는 맞아. 응, 야, 가가.
올라가 볼까? 어디다 개미. 개미. 여기 개미가 있어, 개미.
이미, 이미,
개미. 개미.
이미.
개미, 여기도 개미, 개미.
엄마가 이때,
개미가 있네.
가가,
여기 개미.
이거야.
개미가 있죠요. 개미가 많다, 그지?
오가가, 오가가, 오가가.
올라갈까? 여기, 여기 올라가자. 일로 가자, 일로. 이게 미끄러우니까 일로 갑시다. 네, 일로 이렇게 해서 올라가자. 영자, 영자, 영자. 계단 올라가볼까? 계단? 네, 네. 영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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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자. 계단이 많네. 또 영자, 영자. 위에 뭐가 있어? 아무것도 없는데? 나뭇잎이 있네. 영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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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자. 또 손 넣고. 예.
게다가 아들은 군대 갔다 와서는 저희 형편 뻔히 알면서 유학을 보내달라고 했습니다.
오세요.
저는 안 된다고 단칼에 잘랐죠.
스스로 가볼까?
예.
스스로 한번 스스로.
얼마든지 좋은 회사 취직하는
아빠, 아빠,
스스로 와보세요. 스스로.
아들을 설득했습니다.
스스로.
우와.
어?
아빠가 오가가.
아빠가 오라고?
눈이가, 눈이가.
알았어. <laughs> 알았어. 영차.
어이구, 이거 잘하네. 우와, 저기 또 뭐가 있나 가볼까? 손 놓고. 우와, 우와, 저기 또 뭐가 많이 있네.
아니.
우와, 이게.
예제.
짹짹. 짹짹.
예제나.
새가 어딨지? 새가 날라갔죠요? 짹짹.
예제, 눈이. 어디? 가다가. 이거 뭐야?
의자예요. 근데 이제 올라가 볼래, 의자? 의자. 자, 일로 의자 좀. 어짜. 으쌰. 쭉 내려오고 됐다. 절로 가보자. 우와, 저기 뭐 있네.
여기, 나, 뭐. 네. 어떤지.
의자 앉았어요?
응.
이든 의자 좋아요?
응.
의자 올라가 볼래? 이거 아빠 손 잡아줄게요. 웃죠? 웃어.
반대.
어?
반대.
아빠도 앉아.
응.
알았어. 아빠 앞에 앉을게, 그럼. 아빠 앞에 앉을게.
무지.
이쁜 짓, 이쁜 짓 해주세요. 이쁜 짓. 와, 우리 든이 이쁜 짓 했네.
반대.
아빠 앉아. 아빠 앉아. 아빠 앉아.
무지.
이쁜 짓. 아빠 손 잡고. 우와, 이거 뭐야? 우와, 뭐야?
다시.
든이 이거 타볼래?
응.
자, 타기 도와줄게요. 으짜. 발 놓고, 발 놓고.
엄마. 응.
잡고, 잡고. 잡아봐. 두 손 다 잡고, 두 손 다. 아, 잡았어? 잡고, 자, 간다. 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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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붕.
응.
됐다. 놓고.
아.
웃자.
야. 자.
아이고, 이리.
고맙습니다. 자, 우리 케이크 먹자, 저기 가서.
누가 아미 자 누가.
자, 노래 부르자. 시작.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가족. 사랑하는 우리 가족. 생일 축하합니다. 후. 후. 와. 됐다.